아보카도,
아빠가
블루베리.
아니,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짠.
짠.
<laughs> 물 마시는 거 봐.
자, 마주한테 가볼까? 자, 아빠 갑니다.
왜 안 먹어?
마주 먹어봐. 맛있는데? 아빠 먹는다.
뺏어 먹는데 마주가 얼른 먹어봐.
알았어, 알았어.
표정 봤어?
어, 울 뻔했어.
표정 왜 그래 진짜? 하는 거 봐.
아빠는 짠?
<laughs>
짠.
코딱지 파? 아, 너무 열정적으로 그러다 피나겠다, 마주야. 귀여워. 마주야. <laughs> 귀여워. 빠바이. 블루베리? 어, 그렇지. 마주야, 블루베리 좋아? 마주야, 좋아? 뭐해? 왜 그걸 그렇게 까먹어? 마주야, 좋아? 엄마 안 먹어. 마주 블루베리 좋아? 아이샤! 아이샤, <laughs> 귀여워. 아이샤. 마주야, 블루베리? 아니야, 언니, 엄마 봐봐, 마주야. 블루베리? 블루베리? 마주 블루베리 좋아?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그렇게 안 했잖아. <laughs> 아, 저기서 저렇게 하는구나. 다시 해봐, 마주야. 해봐. 그렇지. 어휴, 너무.
마주야, 어때? 편해? 마주 괜찮아?
마주 좋아? 마주 좋아?
마주 좋아? 어차피 30일 전에만 리턴하면 되는 거라서.
마주 좋아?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해줘?
그거 해줘?
오.
어? 우리 마주 어디 갔지? 마주! 엄마. 마주씨, 헉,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까꾸! 안녕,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엄마가 내려줄게, 내려줄게. 어머, 어머, 왜 그래? 왜 화났어? 성질 부리기. 엄마. 응, 좋아? 응, 나가자. 소풍 가자, 소풍. 소풍? 맞아요, 멍멍이 좋아? 이걸 좀 더 조여줘야겠다. 저길로 가? 맞아, 멍멍이들 좋아? 다리 올려. 다리 편하게 올려. 아유, 편해. 저쪽으로 갈까? 여기도 멍멍이 있다. 맞아, 엄청 큰데? 기다려봐. 여기 멍멍이도 엄청 크지? 거기서 봐봐. 엄마 안녕 해줘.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도 너무 귀여워. 마주야, 자면 어떡해. 지금 자면 안 돼. 큰일 났네. 마주 너무, 너무 잘 자는데? <laughs> 좋아?
<laughs> 맛있어? 잠 다 깼어 벌써? 그렇게 편했어 마주야? 이제 마주 잠 안 오면 그거 먹어, 너 먹어. 이제 마주 잠 안 오면 저거 태워서 나오면 되겠네? 다시 해봐. 블루베리. <laughs> 블루베리. <laughs> 어야. 블루베리. 엄마 블루베리 해줄게, 잠깐만. 이게 고정이 안 되네 여기가. 엄마 해줄게, 잠깐만. 아? <laughs> 샤. 엄마 안 먹어, 너 먹어. <laughs> 그 안에 너 주는 거야? 너 먹어, 마주 먹어. 마주 먹어. 쉬어서 나눠주려고 한 거지 너. 아이 쉬어. <laughs> 아이 귀여워. 골프? 블루베리 다 먹고 골프 칠까? 응. 알았어. 잠깐만. 햇빛. 햇빛. 마주야, 사과. 블루베리. 그렇게 나눠서 하는 거야? 우와! 마주야, 블루베리 해봐. 너 다리에 이게 뭐야? 이거 왜 그래? 언제 또 다쳤어? 아야 했어? 어디서? 응? 아, 발은 또 왜 이렇게 또 지저분해? 베란다 나갔다 왔어? <gasps> 오! 와! 대박! 잘하네, 이제 혼자서도. 응. 집어넣는 것도 할 거야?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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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gasps> 우와! <laughs> 어떻게 이렇게 혼자서 잘해? 우와, 집어넣는 것도 잘하네, 혼자서.
우와.
맞아, 고기도 먹어, 생선. 그거는 아스파라거스? <laughs>
매생이 잘 먹는 애기 봤어?
아니, 처음 봤지. 나 옛날에 매생이 어렸을 때 되게 싫어했는데.
매생이 진짜 좋아.
자기 혹시 김치 다 먹는 건 아니지? 오뎅아. 꼭꼭 씹어. 어머! 어머!
왜?
오뎅이랑 고등어 그대로 뱉잖아. 고등어 아빠 준다 그러면?
마주 이거 봐. 맛있지?
그릇 하나 줘봐요.
마주 아빠 봐봐.
맛있대. 마주도 고등어 먹어봐.
맞아.
너무 커. 조그만 거. 왜? 너 일부러 엄마가 넣어주려고 생선한 건데? 너 생선 너무 안 먹어서? 아이 참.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먹으려고 그래. 그래, 뭐든 많이 먹어라. <gasps> 거기 다 빠졌어?
아빠.
<laughs> 맛있어?
아,
응.
매생이 대박.
<laughs> 왜 거기 보고 갑자기 춤춰? <laughs> 아주 끼가 넘쳐나네. 큰일 났다. 나중에 연예인 하려고 하면 어떡하지? 아니, 할머니 지금 전화하고 계셔. 마주가 해봐, 그거. <gasps> 다 했어? 이제 뒤로 뒤집어서 하는 거야? 다시 해봐. 어떻게 해? 우와! 우와! 다시 내려놓고 해야지. <gasps> 그렇게 하는 거야? 우와, 이거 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안 갖고 놀더니? 아파? 엄마 해줄게. 이거 해봐. 내려놓고 해야지, 바닥에. 들고 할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잘한다. 어? <laughs> 우와? <laughs> 우와? <laughs> 뽀뽀. 엄마 뽀뽀해줘. 뽀뽀 안 해줘? 우와? <laughs> 엄마가 해야지. 할머니한테 전화해줘? 응. 엄마 블루베리야. 마주야. 저기요, 왜 멍 때리세요? 엄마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 아. 입에 넣어주세요.
이거 먹고 물에 들어가서 놀자. 어디가? 혼자서? 까줄게. 마주야, 아추 해봐.
아추.
아추. 추워. 추워, 우리 강아지. 안 되겠다. 엄마 안아줘. 아, 추워. 알았어, 알았어. 블루베리 넣어줄게. 잠깐만. 엄마 입에 쏙 넣어줄게. 기다려봐. 한 번 더 가봐. 너 너무 추워. 너 너무 추워서 안 돼. 엄마 줄게. <laughs> 자. 왜 안 먹어? 뭐 줘, 그러면? 블루베리인데? 그러면 뭐 먹어? 물 줄까? 왜 그렇게 해? 표정 뭔데? 아, 귀여워. 물 마실래? 물은 괜찮아? 과자 맛있어? 맛 없어? 과자 맛 없어? 그냥 먹는 거야? 뭐야? 맛있어? 아. 또 줘?
아가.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이제 이거 먹고 집에 가자. 블루베리 해봐. 아보카도,
아보카도,
보바,
보보,
엉클,
오고, 누나,
누나, 이모, 아니 이모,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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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아니지, 한 번만 하자. 할아버지,
아버지,
할머니,
엄마,
보자, 요플레,
버데,
요플레, 요거트,
물기,
사과,
가가,
과자,
아가,
과자,
아가,
바나나,
바바,
아이스크림,
아가,
아이스크림, 아보카도,
아가, 바가,
블루베리. <laughs> 아, 엄마 아픈데. <laughs> 눈물 나. 블루베리?
블라,
<laughs> 맞아, 얼음,
아가, 아가,
얼음. <laughs> 맞아, 사랑해.
야,
I love you 해봐.
아우레.
<laughs>